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일월 이일 성 대 바실리오와 나지안조의 성 그레고리오 주교학자 기념일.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의 증언은 이러하다. 유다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사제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었을 때 요한은 서슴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하고 고백한 것이다. 그들이 그러면 누구란 말이요? 엘리야요? 하고 묻자 요한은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면 그 예언자요? 하고 물어도 다시 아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물었다. 당신은 누구요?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우리가 대답을 해야 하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오? 요한이 말하였다. 나는 이사야 예언자가 말한 대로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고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다. 그들은 바리사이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이들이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예언자도 아니라면 세례는 왜 주는 것이오? 그러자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런데 너희 가운데에는 너희가 모르는 분이 서 계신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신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이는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르단강 건너편 베타니아에서 일어난 일이다.
예전에 유행하던 말이 있습니다. 삼척 동자입니다. 있는 척, 아는 척, 그리고 잘난 척하는 사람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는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남보다 더 갖고 싶고 알고 싶고 더 잘나길 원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습을 애써 감추며 남들에게 있는 척, 아는 척, 그리고 잘난 척 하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복음에서 사람들은 세례자 요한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누구요? 아마 사람들은 남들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면서 회개하고 주님을 믿으라 외치며 세례를 베푼 요한을 그리스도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누구요? 라는 질문을 하고 세례자 요한의 맞소, 내가 그리스도요. 라는 대답을 기대한 듯합니다.
하지만 세례자 요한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리기에도 합당하지 않다. 참으로 솔직하고 겸손한 대답입니다. 왜냐하면 요한 스스로가 자신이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사실을 너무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많은 이들이 자신을 더 드러내고 높이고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솔직하고 겸손한 사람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고 겸손한 사람을 우리뿐 아니라 주님께서도 좋아하십니다. 일이 잘 풀리고 칭찬받을수록 주님 안에서 나의 한계를 고백할 수 있는 솔직과 겸손의 지혜를 청합시다. 서울대교구 고준석 토마스아퀴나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